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K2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9월 이투스 모의고사 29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29번 문제를 보시면 A1, B1의 길이가 14고 B1, C1의 길이가 7입니다. A1, B1 여기가 14가 되고 여기가 7하고 주어져 있습니다. 이 직사각형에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 점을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했습니까, 여러분? 여기 45도가 되게 선을 그었습니다. 여기 45도라고 했습니다. 여기 직각이라 90도면 여기도 45도, 여기도 45도, 45도들을 쫓아가서 표시해 봤습니다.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 사각형의 여기 삼각형, 이 삼각형, 이게 초항이 되고 그 다음에 D1에서 수선의 발을 그어서 여기가 바로 C1이 되겠습니다. B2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도형을 그려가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일직선입니다. 그럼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몇 대 몇이라고 했습니까? 여기 2대 3이라고 했습니다. 2대 3, 그래서 제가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2대 3 하고 표시를 하면 여기 이렇게 세 칸이 되고, 그럼 여기는 몇 칸이 되겠습니까? 2대 3 하면 전체적으로 5칸이 되겠습니다. 길이가 같으니까 5칸 되겠죠. 그러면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5고 여기 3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몇 칸이죠? 4칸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여기 2칸이니까 결국 여기도 2칸, 여기 중점이 되겠습니다. 이 하나하나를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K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몇 K죠? 4K인데 4K가 7하고 나타나겠습니다. 4K는 7 하니까 K는 몇이죠? K는 4분의 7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2분의 7, 2분의 7, 이 삼각형의 넓이는 끝났습니다. 이 삼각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몇이죠? 여기 2분의 7입니다. 이 길이만 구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위에 보조선을 좀 혼동이 일어날까봐 따로 또 좀 그렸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또 수선의 발을 내렸습니다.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여기 5대 3대 4 하고 나타나서 제가 여기를 3m 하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4m 하고 여기는 5m 하고 나타나면 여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여기도 4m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4m 여기는 또 몇이라고 했습니까? 3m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7m인데 여기 7m은 뭐랑 같죠? 맞습니다. 5K랑 같습니다. 7m이 5K랑 같은데 5K 해서 K 몇이었습니까? 4분의 7이어서 5 곱하기 4분의 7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M은 어떻게 나타나죠?
7을 한번 약분해주면 m은 4분의 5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M이 4분의 5입니다. 그러면 이 길이 몇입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 길이 5가 되겠습니다. 이 길이 5고 이 길이는 몇이죠? 이 길이는 7이었고 이 길이 절반은 2분의 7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럼 닮음비가 몇입니까? 7대 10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가 7대 10 하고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한번 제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몇 대 몇이죠? 여기가 7대 10 이렇게 나타난다는 뜻이죠. 그러면 7대 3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 길이를 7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이 B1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 길이 어떻게 계산하겠습니까? 제가 여기다가 좀 밑에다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이 길이 몇이죠? 이 길이가 몇이냐면 2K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 좀 써보겠습니다. 2K 대 네모는 하고 쓰겠습니다. 몇 대 몇이라고 했습니까? 7대 3이라고 했습니다. 7대 3 하고 나타납니다. 따라서 네모는 어떻게 표현되죠? 이거 곱하기 이거 해주니까 7분의 6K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런데 K가 몇이라고 했습니까? 4분의 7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길이는 2분의 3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어떤 길이가 2분의 3이라고 제가 찾은 거죠? 맞습니다. 이 길이입니다. 이 길이가 2분의 3 높이를 계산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제가 뭘 찾겠습니까? 초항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초항 두 개의 직각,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인데 2분의 1 곱하기 아래 거 먼저 하겠습니다. 2K 몇이었죠? 2분의 7이었습니다. 2분의 7 곱하기 2분의 7 하고 나타나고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어디를 밑변으로 본다고 했습니까? 여기 밑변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여기도 2분의 7이고 여기 높이인데 높이 몇 나왔습니까? 2분의 3 나왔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2분의 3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8분의 하고 써주겠습니다. 그러면 7, 7에 49, 7, 3, 21 더하면 몇이죠? 8분의 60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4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4로 나누면 2분의 어떻게 나타나죠? 2분의 15 하고 초항이 나타나겠습니다. 제가 여기 계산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7, 7에 49에 7, 3, 20이라면 8분의 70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8분의 72로 나누면 4분의 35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초항은 4분의 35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닮음비 가겠습니다. 여러분, 닮은비는 어떻게 나타나죠? 여기 제가 수선을 그어서 여기에 똑같은 직사각형 같은 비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닮은비는 뭐가 됩니까? A1, B1 대 A1, D1이 되겠습니다. 닮음비 한번 써보겠습니다. 닮은비는 어떻게 나타나죠? 닮은비는 A1, B1의 길이는 몇입니까? 14입니다. 14고 A1, D1의 길이는 14에서 2분의 7을 빼겠습니다. 14에서 2분의 7을 빼면 7분의 28에서 7을 뺍니다. 그러면 몇이죠? 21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7분의 21 하고 닮은 비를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몇 대 몇이죠? 7로 한번 나눠주면 3이고 14분의 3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또 틀렸습니다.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2분의 21 한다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2분의 21입니다. 그러면 뭘로 약분하죠? 7로 약분하면 2가 되고 7로 약분하면 3 하고 남겠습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몇이죠? 1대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우리 넓이로 가니까 공비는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맞습니다. 공비는 제곱비가 돼서 공비는 16분의 9가 되겠습니다. 1-r분의 1 해줘야 되니까 미리 해놓겠습니다. 1-r 하면 어떻게 나타나죠? 1-16분의 9를 하니까 16분의 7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제 뭐만 해주면 되겠습니까? 초항도 찾았고 공비도 다 찾았습니다. 여기 초항이고 1-r도 찾았습니다. 우리 뭐 해야 되죠? 1-r. 역수 곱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제가 여기다 그냥 좀 쓰겠습니다. 7분의 16 하고 곱하면 어떻게 나타나죠? 맞습니다. 이거 약분되고 4 남고 7 약분되면 5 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정답은 뭐가 되죠? 구하고 싶은 정답은 5, 4, 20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잘 이해되셨습니까? 제가 주로 뭘 썼습니까? 3대 4대 5라는 길이의 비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도 썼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